예, 안녕하세요. 볼보FL 운전자입니다. 예, 오늘 야간 운전 중인데 비가 오네요. 비가 오면 이제 우리가 꼭 작동을 하는 게, 사용을 할 수밖에 없는 게 이제 와이퍼죠. 와이퍼에 대해서 이제 잠깐 한마디 할게요. 와이퍼가 볼보에서 정품으로다가 나오는 이 와이퍼 그 고무 소재가 생고무라는 얘기를 제가 들은 적이 있는데, 이 소재가 그닥 좋은 것 같지가 않아요. 짧게는 뭐 한 2, 3개월, 그리고 길게는 길게 써봐야 한 10개월? 제가 경험한 바로는 이게 정품이 3개째고, 제가 차량을 16년도 여름에 운행을 시작해서 지금은 19년도 8월, 그러니까 3년 됐네요. 그러면서 와이퍼가 중간에 제가 일반 마트에서, 국내 뭐 대형 마트도 있고 뭐 작은 동네 마트도 있지만, 마트에서 2,000 몇백 원짜리를 사서 갖다가 장착을 했었는데 사이즈가 맞지가 않았고 뭐 케이블 타이로 다 잠깐 묶고 사용을 하다 불편해서 다시 떼고 다시 볼보 정품 와이퍼를 갖다가 장착을 하고 지금 쓰고 있는데, 지금 세 번째 볼보 와이퍼인데 이 소재 자체가 좀 믿음이 안 가요. 자꾸 찢어지고 끝부분이 지금도 조수석 쪽에 있는 와이퍼 끝부분이 이제 갈라지기 시작했어요. 제가 이 차량을 운행하고 16년도 여름에 운행을 하고 그해 11월에 처음에 그 갈라지기 시작한 걸 보기 시작했는데 별로 뭐 관심은 없었어요. 뭐 사용하다 떨어지면 갈았으면 되는, 갈면 되지라는 뭐 그 정도? 별 관심이 없었는데, 그 이후에 한 2, 3개월도 사용을 하면서 갈라지는 속도가 이제 빨라지기 시작하더라고요. 그러고 나서 교체를 하려고 와이퍼 가격을 보고 알아보고, 비싸네. 얼만큼? 겁나 비쌌어요. 그래서 지금은 이제 뭐 어느 정도 할인을 해주는 것 같지만 초창기에는 할인해 주는 게 없었어요. 그래서 이 와이퍼도 뭐 볼보고 스웨덴에서 넘어오고 뭐 수입이고 하다 보니까 뭐 비싸다는 거는 뭐 그냥 그럴 수 있다 쳐요. 그러면 비싼 만큼 내구성이라도 좋아야 되는데 내구성이 전혀 꽝이죠, 꽝. 국내에서 뭐 제가 중간에 <clears throat> 첫 번째, 두 번째 사용을 하고 볼보 정품을 쓰고 돈이 안 돼 있어서 좀 저렴한 거로 한번 그냥 뭐 물기만 제거만 하면 되지 라고 생각을 해서 마트에서 저렴한 거 샀다가 맞지 않아 가지고, 물론 맞는 것도 있더라고요 보니까. 근데 제가 선택을 잘못해서 맞지 않는 걸 잘못 장착을 하는 바람에 억지로 케이블 타이로다가 고정을 해 갖고 타고 다니다가 자꾸 떨어지고 불편해서 다시 볼보 정품을 갖다 끼긴 했지만, 이 차량을 운행하시는 분들은 다 공감을 할 거라고 봐요. 물론 그 공감하시는 분들 중에는 이 와이퍼 외에 뭐 여러 가지 딴 것도 있겠지만 이 와이퍼로 봤을 때 교체를 해보신 분, 제가 밴드나 단톡방을 운영 중인데 이 안에 보면은 뭐 교체 방법, 뭐 고무만 뭐 바꿔 낀다 이런 식으로도 여러 가지 제안도 해서 영상이나 사진으로 찍어서 올려놓으신 분들도 계세요. 근데 문제는 이거를 왜 차주들이 해결을 해야 되는 거예요? 그 비싼 돈 주고 이 와이퍼 가격도 만만치 않은데 이거를 갖다 꼈으면 못해도 2년 3년을 쓸 수 있게끔 만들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 근데 보면 그렇지가 않아요. 비싸기만 하고 내구성은 없고, 초창기에는 이거 외에도 다른 것도 많이 있었는데 요거 같은 경우 차주들이 마치 자랑하듯이, 물론 그분은 답답하니까 문제가 되니까 좀 저렴하게 이런 방법이 있으니까 한번 따라 해보세요 라는 이런 개념으로 올렸겠지만, 제가 생각했을 때는 되게 답답한 거예요. 왜 차주들이 이거를 다 해결을 하면서 타야 되는 거죠? 왜 잘못된 거예요? 소재를 바꾸든가 오래 쓸 수 있게끔 그런 거 많을 텐데 요 부분은 확실히 개선이 좀 돼야 되고, 뭐 실질적으로다가 반성도 좀 하셔야겠죠. 소비자들이 봉입니까? 뭐 와이퍼에도 그 많은 비용을 지불을 해가지고 그걸 교체를 하고 또 제대로 뭐 얼마 사용 기간도 뭐 길지도 않고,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많이 바뀌었으면 좋겠네요. 오늘은 와이퍼에 대해서 잠시 영상 올렸습니다. 아무튼 야간 운전하는데 좀 위험하긴 하지만 영상을 올렸는데, 요 앞으로도 그 외에 문제점 하나하나 찍어서 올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여기까지요.